조로는 자신에게 달려드는 세라핌 미호크, 세라핌 티치, 세라핌 위블을 보며 분명 저 고철덩어리들은 제이의 정상열전에서 지겹도록 소각했는데 어째서 아직도 끝을 모를 만큼 튀어나오는 거지 라고 생각하며 계속하여 쏟아지는 세라핌을 보며 의문을 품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세라핌들이 적이라는 것만은 분명했기에 삼도류 지옥의 왕을 사용하여 순식간에 세라핌 미호크를 베어버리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세라핌 티치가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며 조로의 복부를 공격하였으나 조로는 자신의 복부에 무장색 패기를 두르며 세라핌 티치의 공격을 완벽히 처단한 뒤 삼도류 까마귀 사냥을 사용하여 세라핌 티치를 반토막 내어버립니다. 그리고 조로는 순식간에 세라핌 미호크와 세라핌 티치를 처리하였고 세라핌 위블을 바라보며 한 구밖에 남지 않았나 라고 말한 뒤 세라핌 위블을 향해 빠른 속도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세라핌 위블은 키자루의 레이저를 사용하여 조로의 안면을 공격하였으나 조로는 세라핌 위블의 레이저를 반으로 갈라버린 뒤 도신류의 태양색 패기를 휘감은 이후 세라핌 위블을 반토막 내어버리는데 성공하며 순식간에 세라핌 세구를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립니다. 조로가 세라핌 세구를 박살내자 조로의 앞에 신의 기사단 가니메데가 등장했고 가니메데는 역시 세계 최강의 검사인가, 뭐 저런 고철덩어리는 기대도 안 했다만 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가니메데에게 칼을 겨누며 살기가 느껴지는군, 해군은 아닌 것 같고 세계정부의 애완견이냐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가니메데는 하하하 듣던 대로 터프하군, 이 녀석과는 정면으로 맞붙을 생각은 없다. 냉정하게 승률이 일 퍼센트도 안 되거든. 세계정부는 늘 어려운 임무를 하사한다니깐. 나보고 롤로노아 조로를 상대하라니 뭐 그래도 어쩌겠냐, 임무는 임무인데 멋지게 완수하는 수밖에 없지 라고 말하며 웃음을 지었고 조로는 입으로 싸우는 녀석인가 라고 말한 뒤 전투태세를 갖춥니다. 그리고 가니메데는 닥터 베가펑크가 세계정부를 배신한 이후 세계정부는 에스에스지를 생산하는데 큰 어려움을 겪었다. 그리고 세계정부는 곧바로 닥터 베가펑크에 버금가는 천재 과학자들인 엠에이디에스 소속 과학자들을 추적했지. 위블의 어머니 미스 버키는 불과 어둠 사건에서 사망한 상태. 이제 남은 건 시저 크라운과 저지뿐이었지. 다행히도 그들은 우리에게 협조했고 세계정부는 닥터 베가펑크의 과학기술을 모방하여 여러 구의 세라핌을 재창조해냈다. 더불어 나의 능력을 사용하여 제이의 정상결전이 일어난 현장 속에서 해적왕의 유전자를 채취하는 데 성공했다. 나는 세포세포 열매를 먹은 세포인간, 한 줌의 유전자를 세포 덩어리로 증폭시킬 수 있지. 그 결과 탄생한 것이 해적왕의 세라핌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충격을 받으며 어쩐지 세라핌이 너무나도 많다 했군. 헌데 해적왕의 세라핌이란 무엇이지? 라고 물었고 가니메데는 백문이 불여일견, 네 눈으로 직접 봐라 라고 말했고 가니메데는 루피의 세라핌을 조로의 앞에 소환합니다.
제이의 정상결전이 종결된 직후 오로성은 신의 기사단 총사령관 갈링을 호출합니다. 그리고 세터는 갈링성 신의 기사단에 세포세포 열매 능력자가 있다고 들었소 라고 말했고 갈링은 그렇습니다. 가니메데라는 자가 세포세포 열매를 먹었습니다. 혹시 시킬 일이라도 있습니까? 라고 물었고 세터는 과학자인 내 감이 말하고 있소. 해적왕이 날뛴 현장에는 분명 해적왕의 티끌 같은 유전자가 남아있을 것이라고. 해적왕의 유전자를 채취한 뒤 가니메데의 능력을 사용하여 한 줌의 유전자를 세포 덩어리로 증폭시킨 이후 그 유전자를 시저 크라운과 저지에게 넘긴 뒤 해적왕의 모습을 한 세라핌을 만들라고 명령하시오 라고 말했고 갈링은 밀짚모자 루피의 세라핌이 탄생한다면 세계정부의 전력은 한층 더 강해지겠군요. 명령을 받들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갈링은 가니메데와 함께 곧바로 세계정부 과학연구소로 향했고 그곳에는 루피의 머리카락이 다섯 가닥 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갈링은 가니메데를 바라보며 자네의 능력으로 가능하겠나 라고 물었고 가니메데는 물론 가능합니다. 머리카락 한 올만 있더라도 유전자 정보를 증폭시킬 수 있는데 머리카락 다섯 올이라면 천하를 뒤집을 수도 있지요 라고 말하며 웃음을 터뜨립니다. 그리고 가니메데는 곧바로 세포세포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루피의 유전자 정보를 채취하는 데 성공했고 그 유전자 정보를 시저 크라운과 저지에게 넘깁니다. 그리고 루피의 유전자 정보를 받은 시저는 웃음을 터뜨리며 이것만 있다면 밀짚모자의 모습을 한 과학병기를 만들 수 있다. 성공한다면 베가펑크가 만든 어떠한 과학병기보다도 더 강력한 과학병기가 탄생한다 라고 소리쳤고 저지 역시 웃음을 터뜨립니다. 그리고 저지와 시저는 오랜 실험 끝에 루피 세라핌을 탄생시키는데 성공했고 역대 최강의 세라핌이 탄생합니다. 다만 사람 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의 능력을 복제하지 못했고 루피 세라핌은 기어포까지만 구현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가니메데는 세라핌 루피에게 조로를 맡겨둔 이후 저는 이만 퇴장하도록 하지요. 당신에게 묶여있을 시간이 없으니 부디 동료와의 회포를 잘 푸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한 뒤 와노쿠니의 중심부로 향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곤란한 녀석이구만. 루피 너와 맞붙게 될 줄은 몰랐는데 물론 진짜 루피가 아닌 고철덩어리지만 말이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세라핌 루피는 곧바로 조로를 향해 다가와 고무고무 제트 게틀링건을 사용하였고 조로는 자신의 검 세 자루에 무장색 패기를 누른 이후 세라핌 루피의 공격을 완벽히 막아냅니다. 하지만 그 순간 세라핌 루피는 조로의 멱살을 잡은 이후 곧바로 조로의 복부에 고무고무 총을 작렬하였고 조로는 충격을 입으며 멀리 날아갑니다. 그리고 조로는 역시 루피의 유전자를 사용한 것인가, 니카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평범한 세라핌들보다 훨씬 강하군 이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루피는 악마 열매 능력을 사용하지 않고도 티치를 꺾은 전적이 있으며 드래곤에게 우위를 점한 적이 있기에 니카의 힘을 사용하지 않는 세라핌 루피조차 타 세라핌보다는 훨씬 높은 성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진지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따윈 없다. 루피, 아니 고철덩어리, 단 하나만에 널 베어주마 라고 말합니다.
조로는 세라핌 루피를 한합에 베어버리겠다고 선언한 이후 자신의 검 끝에 온 신경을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세라핌 루피는 조로가 빈틈을 노출했다고 판단하며 곧바로 조로에게 달려듭니다. 그리고 세라핌 루피는 키자루의 레이저를 사용하여 조로의 얼굴을 날려버리려 하였으나 조로는 최소한의 움직임만으로 세라핌 루피의 공격을 피해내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세라핌 루피는 루피 특유의 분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조로에게 다가와 기어포를 사용한 이후 고무고무 총난타를 사용하여 조로를 타격하려 합니다. 하지만 조로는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세라핌 루피의 공격을 완벽히 읽어낸 이후 루피의 공격을 완벽히 피해낸 이후 매우 빠른 속도로 세라핌 루피의 앞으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조로는 자신의 검에 패왕색 패기와 무장색 패기를 두른 이후 일합참살 지옥 참수를 사용하여 세라핌 루피를 X자로 그어버리는 데 성공하였고 세라핌 루피는 단 하나만에 박살나버립니다. 그리고 조로의 일합참살 지옥 참수에 의하여 조로의 주변이 피로 물들었으며 날씨가 급격하게 흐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도신류 화도일문자 엠마를 완벽하게 다루는 모습을 연출하였고 조로의 검 세 자루에서 붉은 빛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자신의 검들을 바라보며 전인 미답의 경지에 오르기 위해선 그 남자조차 밟지 못한 경지에 올라서야 한다. 도신류 화도일문자 엠마를 완벽하게 다루고 있긴 하나 아직 무언가 부족하군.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선 결국 초대 귀차를 든 그 남자를 베는 수밖에 없는가 라고 생각하며 전인 미답의 경지에 오르기 위해서는 아직 무언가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스모커가 모모노스케를 마무리 지으려는 순간 야마토가 나타나 뇌명팔계를 사용하여 스모커의 복부를 공격하였고 스모커는 충격을 입으며 연기화되었고 스모커는 모모노스케를 마무리 짓지 못합니다. 하지만 스모커 역시 거프와의 수련, 루피와의 생사결을 겪으며 해군대장조차 상회하는 강자가 되었으며 해군 영웅 거프와 비슷한 수준에 올랐기에 야마토의 공격으로 치명상을 입히기란 무리였고 스모커는 순식간에 상처를 재생합니다. 그리고 스모커는 야마토를 바라보며 카이도우의 아들이자 신흰수염 해적단의 새로운 이번 대대장 고향이 와노쿠니라고 들었는데 이곳을 지키기 위해 나타난 것인가? 하지만 이 녀석은 내 상대가 되지 못한다 라고 말하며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며 담배를 핍니다. 그리고 야마토는 긴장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차기 해군 원수 일 순위 하얀 사냥꾼 스모커, 해군 내에서는 시로류라고 불리운다지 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스모커의 codename은 원래 하얀 사냥꾼이었으나 제이의 정상결전이 끝난 이후 전쟁에서의 공로를 인정받으며 하얀 용이라는 codename이 부여되며 세계정부에서도 인정하는 차기 대장 후보 일 순위이자 훗날 원수까지도 바라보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모커는 순순히 와노쿠니를 떠나가라. 지금 해군은 신흰수염 해적단까지 상대할 병력이 있진 않다 라고 말하며 꽤나 냉철한 모습을 보이며 굳이 신흰수염 해적단과는 부딪히고 싶지 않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스모커가 밟고 있는 지면이 모조리 불타버렸고 스모커는 역시 니 녀석이 혼자 왔을 리는 없을 테고 불주먹과 함께 나타난 것인가 라고 말하며 공중을 바라봤고 그곳에는 에이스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오랜만이군 스모커 대령, 아니 이제는 중장이 되었나. 알라바스타에서 못다한 승부를 내보자고. 여긴 너무 협소한 것 같으니 옆에 보이는 정글로 위치를 옮기는 건 어떤가 라고 말하며 웃음을 지으며 과거 알라바스타에서 스모커와 만났을 때를 회상합니다. 그리고 에이스가 굳이 정글로 옮기자고 말한 이유는 자신의 불을 조금 더 잘 태우기 위함도 있었기에 확실히 에이스가 레일리의 수련을 받은 이후 전략적으로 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야마토, 이 녀석은 내가 맡겠다. 너는 다른 곳으로 지원을 가라 라고 소리쳤고 야마토는 고개를 끄덕인 이후 모모노스케와 함께 한창 전투가 진행 중인 꽃의 도읍 쪽으로 향합니다.